자, 한 발 더 들어가는 고품격 시사대담 뉴스 인싸 프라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수요일 시간에는 정치 뉴스를 유쾌하게 배달합니다. 정치 배민 시간이죠. 자, 오늘도 배종찬 인사이트케이 소장, 이상민 피디 두 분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이상민 피디 지난 시간에 뭐 김성태 원내대표 갑자기 하는 바람에 좀 많은
네.
아, 난리였죠.
분들, 많은 분들한테 좀 기쁨을 주셨습니다.
아, 하지 말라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왜? 그 혹시 본인들이 이렇게 보고
월요일 날.
네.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도 있을까요? 하지 말아 달라.
오, 오, 아직까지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없죠.
네네네.
기분 다 좋아하시죠, 대부분.
근데 기분은 좋아하는 내색은 아니었습니다. 아, 그러나
아,
아니, 근데
국민들이 좋아하시니까, 예, 우리가 참는다, 이렇게 감내하는 모습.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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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프라임이니까 제가 정말 비밀을 공개하면
네.
예.
어떤 거죠?
조국혁신당의 조국 대표가 직접 연락을 했어요.
아, 그건 있었습니다.
예.
조국입니다.
네.
그만하십시오. 이렇게.
아니, 아니.
조국 대표가
예.
어.
주말에 쉬고 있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
네. 네네네.
제가 전화번호를 몰라가지고 안 받았습니다. 근데 조국입니다.
네. 조국입니다.
아.
감사하다는 뜻 전하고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
아.
이렇게 문자가 온 거예요. 그래서 자다가 벌떡 일어나가지고 이게 무슨 일인가, 이게
야.
이야.
뭐 스미싱 뭐 이런 거 아닌가
예, 예, 예.
어.
했는데 진짜 조국 대표가 맞았고,
아.
야.
그 전화의 요지는 뭐였냐면, 예, 조국입니다.
예.
아, 성대모사 잘 듣고 있고 저는 경남 사람인데 왜 경북 사투리를 쓰십니까?
어.
아.
경남 사투리는 바로 이것입니다 하면서, 네, 한 오 분간의 강연을 좀
박지훈 변호사가 경북인데.
제가 솔직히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랬거든요.
해주셨습니다.
예, 예.
네.
그거 이제 다른 지방 사람들은 경북, 경남을 구별을 못 합니다.
네네네.
하하.
경북 쪽은 좀 앞쪽에 쏠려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경남이나 부산 쪽은 뒤쪽으로 가요.
뒤쪽에. 그렇죠.
네.
마산이잖아요, 우리 배정
전
네네네.
소장님.
중간에.
예, 저희는 앞에 가 있어요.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네.
예.
그래서, 아, 이게 막 오 분간에 막 그 뭐 경남은 이렇고, 뭐, 뭐 이렇게 경북은 이렇고 해주시는데,
조국입니다 하면
아,
예.
대구고요.
네.
그렇지.
조국입니다 하면 부산이에요.
조국입니다.
예.
부산이죠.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조국입니다 하면 대구고요. 예. 그 차이가 있어요.
예.
예.
어.
아이고.
강연이 재미는 없었습니다.
홍준표는 대구입니까? 경남입니까?
방자하다.
아,
맞아.
예.
홍준표 대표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예.
홍준표 대표는 안녕하십니까, 홍준표입니다. 이게 대전, 그, 그 대구와 저기 티케이와 피케이가 섞여 있다.
창녕입니다.
아,
예.
그 경남 창녕인데 창녕이 어, 위치가 대구랑 되게 가까워요.
창녕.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어, 홍준표 시장이 대구에서 학교를 다녔어요.
예.
학창시절.
그래서 좀 섞여 있다 그러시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네.
정확해요.
영남고등학교.
저희가 고등학교 나왔는데
네.
예, 예.
그래서 아마 <laughs> 그런 게 아닌가 생각. 오, 재밌네요. 오늘 그냥 이거 사투리 사투리 할까요?
재밌네요. 요걸로 하죠.
사투리 얘기할까요?
재밌네요.
아, 생활
아,
<laughs> 사투리.
사투리도 아니고.
네.
그래가지고 그 전화, 전화를 받고 나서 또 좀 내용이 바뀌었죠.
네.
어, 어.
뭐, 뭐가요?
아니, 아니.
어떤 내용?
더 똑같아졌어요.
네.
아,
아, 그래요?
그래서 조국 대표가 그랬어요. 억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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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습니다. 그랬어요.
아, 근데 사실 그 뒤로는 성대모사 잘 못하겠어요.
진짜입니까? 진짜입니까? 예. 아, 부담스러워서.
전화가 또 올까봐.
부담스러워서.
<laughs> 야, 그거 아니다 이럴까봐.
<laughs> 네. 아, 역시 너무 잘하니까.
저도 가끔 전화 와요.
성대모사 할 수 있습니까?
진짜 안 똑같다 이러면서.
너무 안 똑같아요.
<laughs> 아, 그건
진짜 안 똑같다 이러면서.
뭐, 혹시 할 수 있는 거 하나,
댓글로도 달립니다.
그런데 재밌다. 재밌다.
뭐, 뭐 할 수 있는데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박, 아, 문재인 전 대통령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 노무현 전 대통령, 노무현 전 대통령 같은 경우 대한민국은 분명 희망이 있습니다.
그럼 한번 듣고 가볼까요? 배종찬인데요?
노무현입니다.
배종찬입니다. 또, 또요.
왜 제가 왜 이렇게 하겠습니까?
목소리 얇은 배종찬입니다.
네.
예, 예, 또요.
박근혜. 호호호 호호호.
웃고 있는 배종찬 소장입니다. 다 배종찬입니다. 제가 들,
모사가 안 되는 것
평,
제가 들을 때 다 배종찬 소장입니다.
같습니다. 네.
평산 책방 오세요.
예, 네. 누가 봐도 배종찬 소장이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국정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 떨어지면서 대통령 지난 금요일 날 여야 영수회담 하자 제의를 했고요.
네. 네.
정치도 하겠다라면서 오랜만에 기자들하고 문답도 가졌는데 대통령 지지율이 토마토 조사에 따르면 약간 이십 대 후반 뭔가, 뭔가 그래도 더 떨어지지 않는 것 같은데 혹시 반등도 가능할까요?
음. 그렇죠. 워낙 떨어졌으니까 지금 갤럽에서는 역대 최저치입니다.
아, 이십삼, 이십삼. 예. 와.
이십삼까지 내려갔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최근에 이 윤석열 대통령의 행보가 약간 오다다.
네. 그게 뭐죠?
오바마 다큐를 봤다.
아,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예.
오다다.
오다다. 예.
그렇죠. 왜냐하면 오바마 다큐를 본 것이 이렇게 사람을 소개하면서 넌지시 또 슬그머니 이렇게 기자회견이 되거든요.
예. 음흠.
그러니까 이런 걸 하는 게 보면 이전에는 이런 모습이 없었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뭐 도어스테핑이다 해서 그랬었는데 지금 이게 오바마 스타일인 것 같아요. 다큐를 봤다.
오바마다, 이거는. 아하.
그러니까 이 총선 패배의 충격이 큰 상황에서 아, 윤석열 대통령이 그 다큐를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관섭 전 대통령 비서실장이 떠날 때도 문까지 열어줍니다.
네. 그, 그게 언론에 공개됐어요. 배웅하는 모습이.
그러면서 관섭아 잘 가라 뭐 이런 이미지겠죠, 그죠?
아, 아니야, 하지 마십시오.
하지 말까? 근데 이제 그런 게 이제 보면 약간 츤데레 하는 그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조금 뭐 이미지를 좋게 따뜻한 이미지, 훈훈한 이미지.
아, 정치하는 이미지, 좋은 이미지, 그런 이미지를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예전에 보면은 오바마 대통령이 어떻게 하냐면 백악관에서 청소부, 자 이상민이 청소부예요.
아하. 예. 음.
네.
음.
이상민, 아이고 살이 쪘네. 자 청소부가 살이 쪘는데, 자 이 청소부를 만나면은 그냥 뭐 주저리 주저리 미주알 고주알 안 해요.
네.
그냥 손을 칭 칩니다. 자 이렇게 칭 이러면서 이 사진이 뉴욕타임즈와 워싱턴 포스트와 쫙 도배가 돼요.
이거, 이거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어.
아,
음.
그러면서 야, 소통의 달인 오바마.
친밀감을 과시하는
예.
약간 그것도 언론의, 언론 플레이다.
것이군요. 어.
그렇죠. 이제 그걸 좀 윤석열 대통령도 지금 지지율 올려야 되거든요.
아. 네.
음.
그래서 저는 이런 윤석열 대통령이 이것저것 이 기자회견 또 정진석, 홍철호 이른바 좀 치킨 냄새가 나잖아요.
아하. 음흠. 네.
역시 소통은 치맥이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전개를 해 나가는 이유는 지금 지지율이 급하다.
네. 음흠. 지지율 때문에 이미지를 좀 달리 보이려는 효과다.
지지율 올려야 되니까. 그렇죠.
네.
앞서가는 사람들과 뒤에서 오는 사람들.
노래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 관섭이 형 잘 가요. 나 우린 진석이밖에 없어. 어? 우리 족발, 어? 빈대떡 이런 것도 쫙 놓고 허심탄회하게 정말 국정을 얘기하겠습니다.
네.
어?
음.
노래도 제가 불러줬어요. 이임식 할 때. 우리 진석이 형 얼마나 일을
아.
어, 그래요? 노래를 불렀어요?
잘해. 어, 불러줬잖아 내가. 어? 아, 먹을 때가 아니지. 아유, 장모님 죄송합니다.
아유, 잠깐만. 아유, 또 그 얘기도 하셨군요.
아,
아, 슬픕니다 정말.
음. 다음 달에 또 가석방이 또 있으니까요.
예, 예.
지켜보기로 하고요. 이게 진짜 언론을 좀 보고 이렇게 좀 하는 거다. 그러면 이렇게 하게 되면 언론에서 좋게 반응하는 겁니까?
그래도 조금 달라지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뭐 확연히 달라지기는 어렵다 하더라도 그래도 그동안에는 뭐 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또 지적과 비판이 많았고, 지난해 시월 달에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이후에도 사실 핵심 메시지는 그거죠.
아, 예. 음흠. 네. 음.
변해라.
음흠.
무려 십칠 점 오 퍼센트 득표 차이로 민주당 후보가 당선이 됐는데 그때 정신 차려라.
네. 음흠.
국정이 바뀌어야 된다는데 결과적으로 안 바뀌었잖아요.
전혀 바뀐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 이후에도 뭐 계속해서 해병대, 김건희 특검 그게 이제 쌓여왔는데 여기서 더 무너져 버리면 임기 내내 이 여소야대로 가는 유일한 대통령이죠.
예. 음흠. 오 년 내도, 오 년 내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바뀌어야 된다.
아하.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기댈 수 있는 것은 지지율밖에 없어요.
음.
만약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십이 대 국회가 오월 삼십일 날 딱 문을 열고 개원을 했는데 대통령 지지율이 십 퍼센트 되다.
네. 음흠. 십 퍼센트요?
만약에 그럼 난리가 나겠죠.
만약에, 예. 네.
적어도 삼십오 퍼센트 이상은 돼야 윤석열 대통령이 여소야대 국면에서 버틸 수가 있어요.
음흠.
그러니까 지금 다 의식을 하는 거죠.
음흠. 음흠.
자, 비서실장 또 새 정무수석 이렇게 임명하는 것도 좀 소통에 신경 쓴다.
음흠.
또 나와서 소개를 하면서 기자회견을 하는 것도 그런 이유. 또 장모님을, 장모를 빨리 이 보석이나 이렇게 안 하는 이유도 눈치를 보는 거죠.
네. 가석방이죠. 예. 아, 가석방은 법무부에서 뭐 결정을 한 거기 때문에.
예. 예.
예.
강서구청장 선거가 얘기가 나와서
어, 안녕하십니까. 김성태입니다.
잠깐만요. <laughs> 김성태. 예.
민생이 정말 어렵고 경제가 정말 사실상 정말 국민들이 살기가 힘들기 때문에 정말 국정은 두 번은 그 대통령실에서 정말 잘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취하신 건 아니죠?
예.
아닙니다.
네.
가만히 계세요.
예.
그 강서구청장 선거, 재보선 선거 이후로 사실상 여당이 민생을 돌보지 않는다 이런 그 프레이밍에서 벗어날 필요가 있습니다.
많이 취한 것 같은데요?
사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상 그, 그렇다. 강서구청장, 강서구 의원 하셨으니까.
아니, 아니 제가 직접 만났는데 이 정도로 더듬지는 않으시던데요.
예. 그리고 저도, 저도 이제 직접 뵈면
네.
아, 네.
네.
대화는 됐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예.
사실상밖에 안 들려가지고.
곧 박지훈 변호사를, 아니, 박지훈 변호사를 통해서 고소가 될 수도
<laughs> 예. 예. 네.
아, 왜
있겠네요.
아, 고선하진 않을 것 같은데,
고소가 돼요?
네, 네,
<laughs> 네.
하여튼 뭐 강서구청장 얘기가 나왔으니까 우리, 우리 어, 김성태 전 원내대표도 좀 얘기를 좀 해주셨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그런 것 때문에 결국은 어, 실무회담, 뭐 영수회담을 위한 실무협상을 했는데 조금 문제가 정무수석 홍철호 수석 임명되면서 시간도 늦어지면서 혼선도 있었고 사십 분 정도 진행만 했거든요.
네. 예. 이재명 대표. 예. 그러니까요.
너무 이게 의제 조율 가능합니까? 이래가지고.
저는 이 의제 조율을 다 내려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은 만나야 된다.
아, 일단 만나야 된다.
물론 그냥, 그냥 빈손으로 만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이야기가 되지만 저는 국민들이 만나서 큰 성과를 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네. 음, 음, 음.
하지만 작은 성과, 앞으로 좀 힘을 합하자, 민생에 신경 쓰자.
네. 음흠.
그리고 당장 이재명 대표가 원하는 전국민 이십오만 원 재난지원금이나 또는 윤석열 대통령이 원하는 뭐 의대 정원에 대해서 야권이 화통하게 아, 정부에 힘 실어주겠다, 대통령의 의지에 우리가 힘을 싣겠다, 협력하겠다, 이런 것까지는 끌어내지 못하더라도 가령 소상공인 지원한다든지 전세 사기 특별법에 대해서 여야가 더 적극적으로 협력한다든지 얼마든지 이끌어낼 수 있는 게 그렇죠.
네. 음흠. 음흠. 네. 음흠. 만나서 어떤 얘기라도 해야 된다.
그렇죠.
아하.
그래서 뭐 이야기는 다 할 수 있습니다. 특검 이야기도 하고 재난지원금 이야기도 하고 윤석열 대통령은 또 거대 야당이 특검 가서는 안 된다.
음흠. 네.
다 할 수 있는데 저는 큰 성과를 기대하지 말고 일단 빨리 만나라.
일단 먼저 만나는 게 급선무다.
그렇죠. 왜냐하면 남북관계 이야기부터 해서 지금 이란, 이스라엘 국제정세가 불안하고 해야 될 이야기가 많거든요.
어허. 예. 음흠.
저는 이재명 대표에게 묻고 싶어요. 이재명 대표도 지금 그렇게 어떤 주제든 재난지원금 받아들이지 않더라도 만날 생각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이재명 대표 그럴까요?
아니, 그 이번 총선에서 압도적으로 어느 당을 밀어줬습니까?
네.
배종찬 소장님.
네?
지금 민주당 밀어주지 않았어요?
조국혁신당.
민주당을 밀어준 만큼 민의를 정말, 어, 책임지고 정말 민의를, 어, 담는 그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어떤 의미로든지 만나야 된다 이런 동의하기 어렵고요.
예.
저희는 이십오만 원 지원금 그리고 거부권 사과 요구 채상병 특검 뭐 이거 반드시 관철시킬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오.
아니, 대표님께 묻고 여쭙고 싶은, 여쭙고 싶은 게, 아니, 그, 기왕이면은 이십오만 원 말고 삼십오만 원 어떻습니까?
네, 질문해 보십시오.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예, 뭐 배 소장께서 경제학 전공이신가요?
아니요.
네, 그런 것도 아닌데 왜 그런 질문을 하시는지 모르겠고, 사실은 승수효과라고 했습니다.
정치학, 정치학. 예. 예.
아.
이게, 어, 어, 국가에서 돈을 이제 풀면, 쉬운 말로 풀면 그 승수효과가 있는데 그 이십오만 원 저희가 과학적이고 검토한 거거든요.
음흠.
예, 뭐 근거가 있나요? 삼십만 원이라는 근거가?
아니, 그냥 십만 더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받고 싶어서 저러는 것 같은데요.
예, 저희는 어, 경제학적으로 접근한 거라는
예. 음흠.
네네.
말씀드리겠습니다.
감,
자, 지금 말씀,
어떻게 모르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감기약은 드셨나 모르겠네요.
예.
감기약부터 좀 드셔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이재명 대표 또 민주당에서는 민생지원금 이십오만 원, 그리고 특검 얘기도 할 거고요.
네.
대통령이 어제 또 얘기했던 것 중에 전화번호 <laughs> 저장해놨다. 자주 얘기하겠다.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가시적인 성과 해동에서 혹시 볼 수 있을까요? 이재명 대표가 원하는 거하고 조금 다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만나는 게 중요하다고 하셨지만.
저는요. 아니, 그러니까 워낙 굵직굵직한 주제예요.
네.
그러니까 이걸 대통령과 어, 야당 다수당의 대표가 만났다고 해서 해결될 수 있는 현안 같지는 않다.
음흠. 네.
가령 이재명 대표가 이걸 대통령이 덥석 받아주면 좋을 만한 게 전국민 이십오만 원이거든요.
음흠. 그렇죠.
기본 이 정책들을 워낙 또 좋아하니까요.
네.
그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으로서는 아, 이재명 대표가 의정 갈등에 힘 실어주고, 그리고 아, 우리는 특검 우선시 안 하고 대통령 도와서 민생 우선하겠다.
음흠. 음흠.
이걸 원할 거예요.
민생 해결이 우선이다 하면, 네.
근데 해병대 특검 이야기 안 할 겁니까? 이거 굉장히 중요하고 지지층 생각하면, 그래서 저는 답 안 나온다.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럼 답이 나올 만한 게 뭐냐면 소상공인을 위한 배려.
음흠. 네.
그다음에 지금 국제정세가 좋지 않은데 이란, 이스라엘 이런 국정, 국제 문제와 남북관계에 대해서 공동협력하겠다.
음흠. 음흠.
이런 정도만 이끌어내도 구체적이지는 않아도 국민들이 볼 때는 좀 안심하게 되거든요.
음.
저는 그 정도만 돼도 충분히 좋을 것 같아요.
그 정도가 아마 최선일 것이다.
예.
지금 상황상 봤을 때는.
그렇죠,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일단은 뭐 영수회담이 결렬되거나 그러지는 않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다음 주로 미뤄질 또, 어, 개연성은 있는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재판도 있고 이재명 대표.
왜냐하면, 그렇죠.
예.
제가 홍철호 정무수석이나 어, 천준호 의원을 다 하는데 천준호 의원도 굉장히 꼼꼼한 성격이에요.
네. 비서실장입니다. 예.
무진장 꼼꼼합니다.
음.
천준호 의원이 저하고 동갑인데. 그래서 이제 이 천준호 의원도 쉽게 물러나지는 않을 거예요. 의제 설정에.
음흠. 네.
근데 저는 조금 내려놨으면 좋겠어요. 서로 이제 치맥하면서.
네.
그래서 이렇게 해동에, 아니, 왜냐하면 국내가 있으니까.
자꾸 치맥 얘기를 자꾸 하십니까? 아, 자꾸 치맥 얘기를 자꾸.
아니, 그러면 깐부나 교촌으로 갈까요?
아, 안 되죠.
여하튼간에 깐부 아이가, 깐부 아이가, 뭐 이렇게 해서 여하튼간에 저는 그렇게 하면서 조금 내려놓고 조금 유연하게 가야지.
예. 굽는 치킨. 네. 예. 네. 음흠. 유연하게 가야 된다.
너무 뭔가를 정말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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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회의적이에요.
음흠. 예, 알겠습니다. 자, 영수회담 좀 보기로 하고요. 아, 이 얘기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루마니아 대통령이 지금 방한을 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부부 첫 총선 후에 첫 외교 행사를 했는데 비공개로 지금 아마 어, 김건희 여사 참석을 했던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우선 어, 김건희 여사 관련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우리 이상민 크리에이터가 약간 감기 기운이 있는데 김건희 여사가 돼요.
음흠.
아니, 그 우리 클라우스 베르네르 요하니스 루마니아 대통령을 만나가지고 정말 그, 아, 저기 클라우스 형님이 그 부인분이 아름다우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도 질 수가 없죠.
아, 그,
그래서 정상끼리 부부끼리 만난 겁니다. 근데 언론에서는 자꾸 그, 어? 그게 몰래 다시 나왔다 이러는데 정말 곤란합니다. 그거는 이건 인싸에서 저기 좀 바로 잡아주십시오.
예, 바로, 예.
자, 이게 아, 그
몰래 나온 건 아니죠?
아, 뭐 숨어 있다 나왔습니까?
루마, 루마니아 영부인의 미모를 얘기하니까
아, 참 그.
네.
루마니아가 이 체조로 유명한 나라예요. 그래서, 그래서 예전에
예전에, 어, 예.
아니, 루마니아는 그 드라큘라 아닌가 그거?
이 올림 좀 가만히 계세요. 그래서 이제 이 가만히 좀 계세요.
흡혈귀 양 무는 거 그거.
그래서 이 루마니아가 우리가 코마네치,
가만히 있으면 왜 나왔어요? 여기?
아, 옛날 기억나요.
코마네치가, 코마네치가 왜 유명하냐면 만점 연기,
코마네치. 예. 맞아요.
아,
체조에서 만점 연기를 최초로 선보였던 어, 이 선수가 코마네치.
맞아요. 음.
지금 이상민 크리에이터는 코감기인데 코마네치가 정말 대단했어요.
네.
그래서 지금 루마니아가 왜 중요하냐면 루마니아가 우리 방산에 관심이 많습니다.
예. 예. 오.
K 방산. 원래는 루마니아가 러시아와 원래 워낙 가까운데 지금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동유럽에서 어, 나토 쪽으로 완전 편입은 아닙니다만 그쪽으로 이제 이 이유 쪽으로 조금씩 이제 다가오는 그런 단계죠.
네. 음흠. 네. 네.
근데 여기서 결과적으로 왜 비공개를 했겠냐. 그만큼 지금 대통령 지지율이 낮은 상태에서 김건희 여사 등장하면 지지율 더 내려가는 거 아니냐.
음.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그겁니다. 해야 될 걸 해라.
음흠.
윤석열 대통령도 지금 자꾸 제이 부속실 그다음에 특별감찰관 안 하고 있잖아요.
네.
저는 이거 빨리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흠.
이거 빨리 하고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의혹에 대해서도 특검법으로 가는 것까지는 윤석열 대통령이 못 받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계속해서 뭐 명품백 이야기 계속 나옵니다.
네. 음.
여기에 대해서 명확히 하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게 빌 클린턴 전략으로 가라.
명확히 해야 된다, 이거는. 또 지금 오바마가 클린턴 전략입니까?
아, 원래 오, 이건 클린턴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아니 저 양반은 그 미국 대통령을 참 좋아하시네.
아.
그
그럼 미국 대통령 얘기만 계속 하시네?
아니 그래서 왜 그런 이유가
어.
몸도 미국 사이즈야.
예.
그렇죠. 제가 많은 분들이 재미있다 재미있다 하는데 제가 재미 생활을 좀 했잖아요. 그래서 재미가 하여튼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클린턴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다 아는 지퍼게이트, 르윈스커스 사실 난감했어요.
네. <laughs> 예. 예. 클린턴, 네. 음.
그때 짠한 표정을 지으면서 죄송합니다.
음흠. 음.
Improper relationship.
네.
아까 우리 그 동부성지 앞, 앞코너에서 이야기했잖아요.
네.
제가 그 동부성지 같은 사람인데 그래서 뭐냐 하면은 그 심리학자들이 경찰분들을 이렇게 치유해 주는 게 영화 원초적 본능, 베이직 인스팅크트에 나오죠.
네. 음흠. 네. 음.
누가 뭐하러 이야기를 하죠? 근데 여하튼간에 지금, 지금 빨리 클린턴처럼 저는 대통령이 명품백 관련해서도 그렇죠.
그렇죠. 클린턴 얘기를 해주십시오. 예. 예. 제대로 얘기해라.
그냥 해명하고, 아이, 그, 뭐 누가 와가지고 그렇게 해서 시도를 해서 접근을 시도를 해서 또 명품을 가져왔는데 그건 절대 그거 잘못된 거고 그 월권 행위 한 건 없는데 그걸 좀 받은 거라든지 뭐 이런 건 좀 거시기 했다.
음. 네. 음흠. 네.
뭐 요 정도 차원에서 설명을 하면 될 일이지 이걸 자꾸 뭐 하다 보면 음모론이 음모론이 되고 음모론이 음모론 되거든요.
음.
그래서 요걸 막을 필요가 있다는 거죠.
네.
어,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아, 안철수 대표님이시네요.
아, 정말 일 년 오 개월 만에 공식 석상에서 기자들하고 얘기한 윤 대통령 아니겠습니까?
예. 네, 맞아요.
이제야말로 정말 제대로 된 정식 기자회견, 제대로 된 소통을 할 때가 됐다.
음, 음.
아, 그렇게 생각하고요. 전당대회는 아무것도 정해진 게 없습니다.
안 물어봤잖아요.
어, 나갈 것 같은데? 나갈 것 같아요.
아, 안 물어봤나요?
예, 안
네.
아, 그러면 들어가겠습니다.
물어봤어요. 네, <laughs> 들어가십시오.
아니 아무 말도 안 하면 아무 일이 없대잖아요.
아, 뭐 없는데.
이보세요. 그, 그 실망입니다. 그 얘기를 또 합니까?
네.
아, 이제 아무 말이나 막 할 겁니다.
이준석 대표가 당선이 됐네요.
아, 네, 실망입니다.
실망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안철수 전 대표 얘기까지 들어봤습니다. 결국은 뭐 김건희 여사도 이제 참석 공개를 해야 되는데 뭐 그러려면 구속실이라든지 좀 제대로 된 뭐 그런 게 필요하다. 우리 배종찬 소장님께서 짚어주셨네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총선 때 전에도 계속해서 그런 여론조사들이 나왔잖아요.
예. 네.
김건희 여사 관련된 이슈가 총선의 결정적 변수가 되느냐.
그렇죠. 예.
그렇다는 응답도 많았습니다만 실제로는 결정적이지는 않더라도 저는 대통령 지지율이 못 올라가는데 지금 발목을 잡고 있는데 중요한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김건희 여사 관련된 의혹이고 논란이에요.
네. 음흠. 음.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럴 때 대통령이 더 적극적으로 지금 뭐 계속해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요구할 수밖에 없는 것이 민주당에서는 이채 양명주잖아요.
음. 네. 양명주. 예.
술은 아니죠. 네.
네.
그래서 이채 양명주인데 그러면 이 내용들을 자꾸 뭔가 뭐 우리는 아니다. 왜 자꾸 정치적 공세하느냐.
음흠.
이걸로 거대 야당의 대정부 질문이나 어, 상임위원회에서의 활동을 버텨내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해명하라 이거죠.
그게 낫다. 예.
그렇죠.
알겠습니다. 클린턴 전략까지, 오바마 클린턴 전략까지 알려주셨습니다.
네.
자, 야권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조국 대표 영수회담 전에 범야권 연석회의도 제안을 했는데요. 어, 이재명 대표 발목 잡는 게 아니다라고 부연 설명도 했습니다. 그것도 한번 우리 배종찬, 어, 예, 좋습니다. 조국, 조국, 조국 대표.
저희는 확실하게
예.
아, 나왔습니다.
요구합니다.
네.
백구십이 석의 맏형이 돼주십시오.
네.
이재명 대표께 요구합니다.
음흠.
이상입니다.
아, 아니 이게 총선 이후에 조금 달라진 경향이에요.
요구를 합니다. 정확하게. 예. 음흠.
왜냐면은 아니 가령 이재명 대표가 그렇게는 기대는 안 했습니다만 일각에서는 조국 대표도 저도 윤석열 대통령 만나야 되겠습니다.
네.
하지만
따라한 거예요? 배종찬 아닙니까?
아니, 그게 아니지.
예.
이해를 해주시고요.
네.
우리가 프라임이니까 동부성지, 동부성지, 포도청장, 동부성지.
예, 예, 프라임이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네. 네.
현재 지금 상황에서 조국 대표가 상당히 우리가 지민 비조라 그래가지고 총선 때는 협력적인데 달라요.
예. 총선 때, 예. 음.
지금 보면은 총선 이후에는 이재명 대표도 이건 영수회담이지 조국 대표가 낄 때가 아니야.
음흠.
드러내놓고 말하지는 않았지만 약간 견제를 해요.
음. 네.
게다가 심지어는 조국 대표가 이거 질문하실 것 같아서 제가 미리 말씀드리면 호남을 가서 그렇죠.
네. 맞, 그 얘기 하려고 했어요. 예. 호남, 호남 행보.
민주당보다 잘할 거다. 왜냐하면 이번에 비례투표 전남, 전북 어딘가에서는 더 많이 민주당보다 득표를 했죠.
예. 음흠. 그렇죠. 호남 쪽은 훨씬 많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조국 대표는 아니 오히려 내가 더 경쟁력이 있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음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 대표는 다른 데는 몰라도 호남은 문단속을 해야 되거든요.
음흠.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지금 총선 때까지는 사월 십일까지는 협력적이었는데 사월 십일일부터는 어떤 양상을 보이냐면 이재명 대표와 조국 대표가 약간 좀 경쟁하는 그런 듯한 모습인데 저는 지금 이재명 대표의 말씀을 듣고 싶어요.
경쟁 구도다. 음흠.
이재명 대표는 경쟁자가 아니죠. 나는 뭐 경쟁자 없어요. 이러지 않을까.
자, 이재명 대표님.
예. 아무리 우리 배종찬 소장이 흠집을 내려고 그러고 자꾸, 어, 트집을 잡으려고 그러는데 저희는, 어, 민주진영 내에서 하나입니다. 예, 자꾸 그렇게 악의적인 프레임 잡는 거는 예의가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법, 법야권 연석회의 받아들이실 건가요?
예, 그거는 뭐, 어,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검토를 아마 이 마음이 맞는 것 같아요. 사실은.
그러니까요.
예, 뭐 질문 있으신가요?
아니요. 저, 예,
없잖아요.
네네.
괜찮습니다. 예, 예.
<laughs> 왜 괜히 불러가지고 말이야.
네.
<laughs>
<laughs>
포도청장을 하시죠. 네.
예.
야, 웃는 것도 뭐, 아유, 기분이 좋아 보이십니다. 자, 조국혁신당이 지금 교섭단체 구성 부분이 좀 문제가 되는데, 어, 이 사람 저 사람 빼오진 않겠다라고 했어요.
예.
어떤 의미로 지금 봐야 됩니까?
저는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하지가 않다.
음,
사실은 지금 교섭단체의 기준을 낮추거나 지금 현재 이십 명인데 십오 명으로 낮추거나 그 다음에 빼온다.
네.
빼온다면 어디서 빼와야 될까요?
뭐 국민의힘에서 빼기는 어렵고요. 민주당에서 빼야 될 거 아니에요.
민주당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본인은 희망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될 가능성이 없는 거죠.
예. 안 될 것이다.
민주당에서는 지금 조국혁신당의 선뜻 그럼 지역구 의원이 갈 수 있을까요?
음흠.
아니면 더불어민주연합에서 갈 수 어려워요.
네.
그래서 현실적으로 가능하지 않은데 힘만 빼다가는 자칫 잘못하면 어?
음흠.
조국 대표가 괜히 용서다가 잘 안 되네.
네.
올해가 또 용호해야 돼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어, 자충수가 될 수도 있다.
음흠. 네.
괜히 안 될 일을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음흠. 네.
그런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그런 노래가 있어요? <laughs> 예. 아, 그렇습니까?
아, 모르시는군요.
예, 예, 처음 들어봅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차단해 현실적 인식을 한 것이다.
예. 예. 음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여기서 제가 아까 어, 이재명 대표는 어, 표면적으로 협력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안 그럴 수 있는 게 지금 이번에 국회의장에 나서는 조정식 어, 의원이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네. 음흠. 네.
아니 이백 석이 제 의결 기준인 것을 자기가 국회의장 되면 백팔십 석으로 낮출 수 있다 그러잖아요.
음. 네.
그러면 교섭단체 열다섯 명이 기준 못 낮추겠습니까?
음흠.
더 협력적이라면 아이고 당연히 우리는 범야권과 조국혁신당의 협력을 위해서 그렇게 해야지요라고 공약을 내걸거나 이재명 대표가 더 적극적으로 나설 텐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은 견제하고 있다.
가능도 하다. 예.
이렇게 봐요.
예.
아, 저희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오? 그러니까요. 궁금했습니다. 뭐예요?
저희도 범야권입니다.
아,
방법이 없나요?
없어요.
아, 돌아가 보겠습니다.
네. 아, 진짜 새로운 미래는 정말 눈에 띄지가 않는 것 같아요. 김종민 의원도 뭐 지도부 뭐.
네. 다른 이야기 하시죠.
예, 알겠습니다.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자, 이제 좀 마지막으로 화제를 돌려서 국민의힘 비대위 부분, 관리형 비대위로 자리를 잡을 것 같은데 차기 비대위원장 누가 될지, 한동훈 위원장 가능성 등등 좀 얘기해 주십시오.
그렇죠. 아니 왜냐면 차기 비대위원장이기 때문에 이건 자기 당대표가 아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전당대회와 관련해서는 한동훈 위원장이 나오느냐 마느냐인데 저는 지금 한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국민의힘에서는 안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네, 그게 중요하겠죠.
근데 열 명 중에 두 명 정도만 한동훈 전 위원장이 이번 전당대회에 팔월 정도로 예정되고 있다고 합니다.
음, 네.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왜?
나온다고 본다. 예.
잊혀지는 순간 우리 박지훈 변호사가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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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알 거예요.
네. 제가요?
사람은 잊혀지면 아니 잘 나갔잖아.
제가 잘, 제가요?
지금도 잘 나가고 있고 복면가왕, 라디오스타 잊혀지면 안 돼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자, 저도 나가면 좋은데 같이 나가면 안 돼?
예. 아, 노래 실력이 달라서요.
라디오스타. 네네.
네.
자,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어, 한동훈 전 위원장도 너무 우리가 이제는 이 전개되는 정치 속도가 빨라요.
네. 음흠.
그래서 저는 나올 가능성이 그런 측면에서 일 년 뒤에 나온다?
네.
아니, 김종인 어, 위원장이 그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또 김종인은 불러요? <laughs> 예.
어이, 배종찬이 내가 네 친구라고 봐요?
한동훈 위원장에 대해서.
아니, 그, 내, 내가 봤을 적에는 난 지금 개혁신당에 있기 때문에 이준석이밖에 안 보인다고 봐요. 그, 근데 대통령이 저거, 저, 저, 어쨌든 저 장족의 발전인데 저 이재명 대표를 만나 정치를 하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네, 네, 그렇게 봐요.
아니, 위원장님 질문 있습니다.
그 얼마 전에 한동훈 위원장은 일 년 뒤에 나오라고 이야기하셨는데 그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나요?
아니 뭐 지금은 그 어렵지 않겠어요. 아무래도 그 저기 선거를 치르 그 밥 먹고 싶겠냐고 그 윤석열이랑 같이 이거 그런 생각을 봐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김종인 위원장님 얘기까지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예, 홍준표 시장님.
한동훈 얘기 그만해라.
네.
내 그 얘기 한마디 하려고 나왔어요.
아,
예.
한동훈 얘기를 왜 자꾸 편듭니까? 배종찬 친한 파예요.
아니요, 아니요. 전 친한국파죠.
참 재미도 더럽게 없다. 어쨌든 간에 한동훈이는 이제 집어치우고 한동훈이는 선거 때 도움도 안 되시요.
네네. 예.
윤석열 대통령 지선하고 대선 이기기라도 했지. 우리는 단일 대우로 가야 된다. 그래 봅니다.
예.
당원들이 뭉쳐야죠.
아니 근데 시장님 왜 저, 제 전화를 안 받으시고 이택수 김봉신 전화만 받으세요?
그 둘이 너무 사랑해요, 내가.
오.
전화 걸지 마라. 네, 그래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자, 홍준표 시장 얘기까지 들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의, 전 위원장의 행보 관심이 많이 갑니다. 자, 시간이 다 됐습니다. 오늘 재밌었습니다.
아우, 시간이 너무 짧네요, 이게.
근데 성대모사는 하지 말아라는 글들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자제하겠습니다.
자, 두 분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욕바가지네요. 네.
배종찬 소장님, 이상민 피디님 두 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